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 8장 10절로 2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는 아이성의 패배로 말미암아 큰 낙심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이 아간의 죄를 회개하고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하나님께서는 허용해 주셨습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아이성을 다시 정복할 수 있는 전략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싸우는데 나의 방법으로 싸울 것인가, 하나님의 방법, 즉 하나님의 전략으로 싸울 것인가입니다. 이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전략을 온전히 순종하고 그 명령에 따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먼저 그 아이성 근처에 거기에 진을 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여호수아는 백성들과 함께 그 진에 같이 치고 거기서 같이 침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뒤쪽에 사람들을 그 매복을 시켜놨고 또 서쪽에 복병을 두었고 이렇게 하나님의 지시대로 그런 모든 일들을 진행해 나갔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가정이나 일터에서나 리더로서 행할 일들이 있습니까? 그때 우리는 모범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전략대로 움직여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전략을 그 공동체에게 온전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했고 그대로 따랐습니다. 새벽에 여호수아의 이가 이끄는 군대가 아이성을 쳤습니다. 그들은 처음 전쟁에서 승리한 것 때문에 아이성 사람들은 매우 교만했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작전대로 지는 척하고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기고만장해서 여호수아의 군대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멀리 쫓아왔습니다. 그 광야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얼마나 교만했던지 성문까지 활짝 열어놓고 쫓아왔던 것입니다. 그 틈을 타서 그 복병들이 매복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다시 급습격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에 여호수아가 그 단창을, 창을 들었을 때의 신호로 그 성을 탈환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전쟁을 치르는데 모든 우리는 전투 속에 사는데 나의 전투 전략으로 싸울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울 것입니까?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묵상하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선이요. 그 다음에 동행을 하되 우리가 구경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최선을 다해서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방법대로 따르고 움직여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놀라운 승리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매 전쟁 때마다 하나님의 동행과 최선을 다해서 승리를 쟁취하시는 여러분의 산 가정 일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